재우야, 지금 우리 어디 가는 거지?
엄마 뱃속.
엄마 뱃속에 들어가는 거야?
응. <laughs>
엄마 뱃속에 누구 있지?
아이유.
아이유, 재우 여동생 있지?
어.
여동생 보러 병원 가는 거지, 산부인과?
어.
어.
근데 형아 오랜만에 같이 가면
아, 형아도 같이 갔으면 좋겠어? 근데 형아 운동 가가지고 같이 못 가네.
어.
다음번에 갈 때 같이 가면 엄마도 좋겠다.
왜?
재우는 아이유 빨리 보고 싶어?
어.
태어나면 어떨 것 같아?
귀여워.
귀여울 것 같아?
어.
누구 닮았으면 좋겠어?
엄마.
왜?
그냥.
그냥? 엄마는 왠지 재우를 닮았을 것 같아.
아, 이렇게? 아이유가 나 닮는다고?
어, 왜냐면은 재우 형하고 닮았지.
어.
우린 가족이잖아.
어.
피가 섞인 가족. 아이유도 재우하고 피가 섞인 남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재우를 닮았으면 좋겠어. 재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 그지, 재우야?
어.
재우야, 아이유 태어나면 재우 어떻게 해줄 거야?
어, 놀아줄 거야. 또, 어, 일어나기도 해주고, 업어주고, 또 놀아줄 거야.
아, 애기 일어나켜주고 업어주기도 하고 놀아주기도 하고.
또 여기 만져볼 거야.
볼 만져볼 거야?
어.
엄청 조그말 텐데 태어나면 예약 시간보다 훨씬 늦겠다.
엄마, 어떡해?
왜 늦었을까 우리?
나 때문에.
왜?
내가 늦게 양치해야
재우가 늦게 양치해서 준비해서?
어.
아니야, 엄마도 좀 늦었어.
진짜?
어, 그래도 재우 엄마가 해달라는 거 스스로 했잖아. 뭐 했지?
엄마 핸드폰 갖고
어, 핸드폰 갖다 주고, 양말 신고,
엄마 찍고 이거 떡 잠바 입고 이렇게.
음, 잠바 입고, 장난감 챙기고, 가방 메고. 다 스스로 혼자 한 거잖아, 그치?
어.
응, 재우야, 안전벨트 어깨에 매야 돼. 거기다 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응.
이렇게?
어. 원래 재우는 어린이 카시트 앉아야 되는데.
왜? 나 아닌, 아닌데.
아기 카시트 말고 어린이 카시트. 재우 어린이잖아.
그냥 형아 태어. 근데 일 학년이 됐어요.
맞아, 재우 일 학년 됐지? 일 학년도 어린이야. 회사분이 재우 입학 축하한다고 돈 오만 원 주셨다고 그러던데?
진짜?
응.
오늘?
아니, 며칠 전에 너 저기 아빠 회사 거기 사무실 갔을 때
생각 안 나.
생각 안 나? 아빠한테 줘서 생각 안 나나 보다. 그거 가지고 재우 사고 싶은 거 사면 되지. 네.
네?
응.
뭐 줬지?
본부장님.
공짜는 이거 뭐야?
아, 본부장님이란 직급이 있는데 아빠보다 높으신 분인데 재우 초등학교 들어간 거 축하해요 해서 저 용돈 주셨어. 용돈.
아, 삼촌.
아, 삼촌은 아니지. 아무튼 그거 가져가서 내일 재우 장난감 사.
어, 무슨 색깔인데?
우리 재우 돈 색깔?
뭐야?
어, 노란색 오만 원. 만 원짜리 다섯 장 있어야 오만 원 되거든? 재우 뭐 사고 싶어?
나? 인형.
인형?
애기지. 어, 아빠 축구.
맞아, 아빠 축구 안 한대.
아빠 차 아니야?
아빠 차 아니지? 아빠 오늘 축구 안 하시니까? 아빠 오늘 회사 갔잖아.
어, 아, 아빠 축구 되는데.
응.
엄마 한 번만 아빠 축구 되면
음. 축구장 지금 뭐 하러 가? 엄마 지금 병원 가는 중인데.
알겠어?
지금 어디 간다고 했지, 재호야?
엄마 축구.
엄마 뱃속에 가는 게 아니고 엄마 뱃속에 애기 보러 가요. 재호 동생.